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주누후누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볼까 합니다. 오늘의 이벤트는 구독자 800명 그리고 주누후누 유튜브 시작 500일 기념으로 진행하는 이벤트고요. 이벤트 상품은 간단합니다. 하나인데 한정판이고요. 간즈 356 투명 퍼플, 네, 큐브 한정판이죠. 그거를 이벤트 상품으로 걸겠습니다. 이벤트를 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제 친구 중에, 실제 친구 중에 큐브를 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이 큐브를 매우 싼 가격에 판매한다고 해서 아, 잘됐다. 주누후누 유튜브 구독자 800 그리고 시작 500일 기념 이벤트를 해야 되는데 마침 매우 싼 가격에 이 큐브를 구하게 되어서 아, 이벤트 상품으로 사용하면 딱이겠다 싶어서 진행하게 된 이벤트고요. 저는 어차피 다 아시다시피 특큐족입니다. 특큐족이기 때문에 1큐에는 그렇게 큰 관심이 없어서 사실 아무리 한정판이라도 저보다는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게 소장 가치나 의미가 더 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으시냐면 일단 간단하죠. 주누후누 유튜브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 중에 주누후누 77초 Who Am I 소개 영상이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에 간단한 감상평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냥 한 줄 정도, 잘 봤습니다. 잘 만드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달아주시면 되고, 너무 성의 없는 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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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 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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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아니면 얼마든지 다 감상평으로 인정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 영상으로 돌아오셔서 댓글에 참여하겠습니다 라고 달아주시면 참여가 완료되고요. 완전 무작위 랜덤으로 추첨을 통해서 단 한 분을 뽑아서 간즈 356 투명 퍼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당첨자분을 뽑았는데 이분이 만약에 Who Am I 영상에 댓글 안 달았다 그러면 감상평이 없다 이렇게 되면 이제 바로 그분은 당첨자 자격에서 박탈당하시고 새로운 당첨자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77초 주누후누 Who Am I 소개 영상에 대한 링크 같은 경우에는 영상 설명란과 그리고 댓글란에 제가 링크 달아드릴 예정이니까요. 굳이 힘들게 찾으시려고 안 해도 되고 그냥 클릭 한 번만 하셔서 간단한 감상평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드리겠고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주누후누 유튜브 시작 500일 그리고 구독자 800일 기념 이벤트고요. 800명 기념 이벤트고요. 이벤트 상품은 간즈 356 투명 보라, 네, 투명 퍼플 하나 보내드릴 거고, 이벤트 참여 방법은 주누후누 유튜브 구독, 이 영상의 댓글, 그리고 주누후누 77초 Who Am I 소개 영상의 댓글 달아주시면 바로 이벤트에 참여가 가능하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지금까지 유튜버 주누후누였습니다. 감사합니다.